코엑스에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린 우수급식 외식산업전에 건강 위해 가능 영양성분 관리 주관기관인 중앙급식관리지원센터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건강 위해 가능 영양성분인 나트륨, 당류, 트랜스지방의 올바른 식생활 습관에 대해 홍보했는데요. 저염 저당 홍보 캐릭터인 나슈로 케어루입니다. 저염 저당에 대한 정보도 알려주고 이벤트와 챌린지를 소개해주는 홍보대사인데요. 이천십일 년 나트륨 저감화 이후 우리 국민의 섭취량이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이지만 아직도 세계보건기구 권고 기준인 하루 이천 밀리그램의 일 점 육 배 수준으로 섭취하고 있습니다. 매년 저염 저당을 실천하는 저감우수 업체를 선정하여 표창도 합니다. 올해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더 건강한 점심 도시락 한 끼 주제로 요리대회를 개최하는데요. 단체 및 개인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요리대회 참가했던 레시피를 전문가 검수를 통해 레시피북으로 발행합니다. 나만의 레시피를 남겨보세요. 가공식품을 통한 당류 일일 적정 섭취량 오십 그램, 각설탕 열여섯 개 분량이에요. 탄산음료 당류 이십 그램, 스낵 과자류 이분의 일 봉지 당류 십 그램, 아이스크림 당류 이십칠 그램, 초콜릿 한 개 당류 삼십육 그램. 당은 중요한 에너지원이지만 가공식품의 첨가당을 통해 과다하게 섭취되는 당류, 비만의 주범입니다. 우수급식 외식산업전에는 건강한 먹거리에 관심이 많은 학교 영양교사, 식품 관련 공부하는 학생들, 식품 관련 종사자, 주부 등 다양한 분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재미있게 즐기는 저염 저당 주사위를 굴리고 선물도 받아가셨고요. 일주일만 덜 짜게, 덜 달게 실천해보세요.
맛이 좋아집니다.
저당 저염 실천본부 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신 강북 삼성병원 강재현 의사의 특별 강연도 있었습니다.
속이 부들끼고 쓰리죠. 그때 위 벽에 염증이 생깁니다.
저당 저염 실천본부는 이천십구 년에 발족하여 현재는 정보학술분과, 미디어분과, 소비자분과로 구성, 각 분야의 전문가 육십여 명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마이나슈TV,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카카오톡 채널에서 마이나슈를 알리고 있는데요. 덜 짜게, 덜 달게 먹기. 건강한 식생활의 시작입니다.